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것과 잘해주는 건 관계가 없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사랑하면 잘해주고 싶습니다. 선물도 사주고 싶고 맛있는 것도 먹이고 싶고 힘들 땐 챙겨주고 싶죠. 그렇다면 반대로 이런 걸 해주지 않는다는 건 사랑하지 않는다는 뜻일까요? 정말 그런 걸까요? 오늘은 사랑이란 감정과 실제로 상대방에게 잘해주는 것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선물 만들기 실험. 윌프리드 로리에르 대학 심리학과의 라라 캠라스 교수는 아주 재밌는 실험을 기획했어요. 먼저 캠라스 교수는 현재 연애 중인 166명의 사람들을 모집한 후 연인을 얼마나 사랑하고 관계에 얼마나 만족하는지 물어봤습니다. 그 다음 로맨틱한 제안을 하나 했어요. 저희가 이번에 연인들을 위한 캔디랩을 열었어요. 이곳에는 연인에게 선물할 수 있는 초콜릿과 캔디가 준비되어 있고 꾸밀 수 있는 바구니와 리본, 로맨틱한 카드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추첨을 통해 연인에게 선물로 줄 수 있는 5만원 상품권도 드릴 거예요. 여기 적힌 날짜와 시간에 이 지도를 보고 찾아오시면 누구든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연인이 정말 좋아할 거예요. 꼭 오세요. 단, 캠라스 교수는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살짝 상황을 바꿨어요. A그룹에게는 바로 다음날 캔디랩에 오도록 했고 B그룹에는 안내를 받은 지 4일 후에 캔디랩에 오도록 했습니다. 자, 실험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바로 다음날 캔디랩에 오도록 한 A그룹은 예상한 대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캔디랩에 선물 만들어 온 비율이 연인을 많이 사랑한 사람 40%, 연인을 덜 사랑한 사람 10%로 나왔어요. 연인을 사랑할수록 선물 만들어 온 비율이 높았죠. 하지만 4일 후에 캔디랩에 오도록 한 B그룹의 결과는 이상했어요. 캔디랩에 선물 만들어 온 비율이 연인을 많이 사랑한 사람 20%, 연인을 덜 사랑한 사람 25%로 나온 거죠. 연인에 대한 감정과 선물을 만들어 온 비율이 관계가 없었던 거예요. 캠라스 교수는 당황했지만 역시 교수라 그런지 B그룹은 사랑이 아닌 다른 무언가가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그래서 참가자들의 개인적 특성을 조사한 후 결과를 분석해봤더니 캔디랩에 선물을 만들어 온 비율 B그룹의 경우 성실한 사람은 38%, 성실하지 않은 사람은 4%로 나온 거예요.
B그룹의 경우는 감정이 아닌 성실성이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했다는 사실을 발견한 겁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캠라스 교수는 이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기본적으로 좋아하면 할수록 잘해주고 싶은 건 맞습니다. 하지만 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반드시 행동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에요. A그룹을 보시죠. A그룹은 다음날 캔디랩이 열렸기 때문에 웬만하면 바로 실행에 옮길 수 있었어요. 하지만 B그룹은 4일 후에 캔디랩이 열렸기 때문에 미리 일정을 조정하고 당일에 가기 위한 계획을 세워야 했죠. 이건 사랑만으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개인의 성실성과 자기 통제력이 더 중요하게 작용하는 거죠. 아무리 좋아도 성실성이 낮은 사람은 감정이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 거예요. 연애가 마음만으로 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의지력이 중요해. 주위의 연인들이 싸우는 걸 보면은 어떤 행동을 해주지 않았다고 상대방의 감정을 의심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물론 상대방을 얼마나 좋아하는지도 행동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지만 성실성과 의지력 또한 그만큼이나 중요한 요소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누구나 진짜 하고 싶은데 못하는 행동이 있잖아요. 연애도 그런 게 있는 거죠. 본인의 의지가 약한 타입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자신의 감정을 믿지 말고 의지가 약해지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 보세요. 감정이 아니라 의지가 약해서 사랑을 의심받고 관계가 깨어진다면 얼마나 슬픈 일인가요? 자기 통제력을 높이기 위한 방법을 알면 도움이 되겠죠? 지난 영상 평소엔 자상하지만 돌변하는 연인 고칠 수 있을까에는 자기 통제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으니까 참고해보세요. 애인에게 지는 걸 끔찍이 싫어하는 사람들의 특징. A양과 남자친구는 토익 800점을 목표로 한 달 동안 같이 빡세게 공부했어요. 그런데 이번 시험에서 남자친구만 800점을 넘겼지 뭐예요. A양은 705점. A양은 너무 속상했어요. 괜히 남자친구 얼굴 보기도 싫고 기분도 이상하게 찝찝해서 데이트 약속을 취소해버렸어요. 진심으로 축하는 못해줄 망정 남자친구를 질투나 하다니 A양은 못된 여자친구인 걸까요? 애인이 자기보다 더 잘 됐을 때 어떤 사람들이 특히 싫어할까? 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서 토론토 대학의 연구진은 대학생 66명을 모집했습니다. 먼저 실험 참가자들에게 시나리오를 하나 보여줬죠. 다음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과 당신의 애인은 같은 심리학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학기 말 성적에서 당신은 B, 당신의 애인은 A를 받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시나리오를 보여준 후 연구진은 애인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드는지 물어봤는데요. 참가자들의 답변을 분석해 본 결과 애인이 자신보다 좋은 성적을 받았을 때 유독 안 좋은 반응을 보인 참가자들이 있었습니다. 시나리오를 보고 나니 애인을 향한 애정이 훨씬 줄어든 거예요. 연구진은 이 참가자들이 어떤 성향인지 알아봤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피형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회피형의 연애. 회피형은 어렸을 때 부모와 친밀한 관계를 잘 맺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성인이 되어서도 누군가 지나치게 가까워지는 걸 불편한 경향이 있습니다. 인간관계를 맺을 때도 항상 거리를 유지하죠. 타인과 공감 능력이나 일체감 역시 낮은 편이고요. 위 실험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회피형은 공감 능력과 일체감이 낮아서 애인의 성공을 내 일처럼 기뻐해주기 힘듭니다. 오히려 연인과 자신을 분명히 구분짓다 보니 나는 그 사람보다 못났다는 사실만 떠올리고 곱씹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질투도 많이 나고 애인이 미워질 수밖에 없죠. 무의식적으로 연인에게 심리적 거리를 두게 되고요. 특히 자신에게 중요한 일에서 애인에게 뒤처졌을 때는 더 치명적인 영향을 줍니다. 예컨대 대학생에겐 학점, 취준생에겐 취업, 고시생에겐 시험 합격 같은 거죠. 혹시 이 영상을 보면서 내 애인이 회피형인데 하고 걱정하는 분들을 위한 팁을 드릴게요. 애인에게 가끔은 져주세요. 실험에 따르면 반대로 회피형이 이겼을 때 연인에 대한 애정이 더 커졌거든요. 너 진짜 잘한다. 난 그거 못하는데. 같은 칭찬 많이 해주시고요. 당신에게 인정받고 있다는 느낌. 회피형에게는 그게 애정이 샘솟는 가장 좋은 동기랍니다. 당신의 행복한 연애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사랑하는 것과 잘해주는 건 관계가 없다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연인의 관계를 유지하는 건 사랑만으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개인의 성실성과 자기 통제력이 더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아무리 좋아도 성실성이 낮은 사람은 감정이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 거예요. 상대방을 얼마나 좋아하는지도 행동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지만 성실성과 의지력 또한 그만큼이나 중요한 요소란 걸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